안녕하세요, 다야입니다. 오늘은 doors입니다. 자, 드디어 100명을 달성해가지고, 자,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시작을 할 건데, doors 재밌게 봐주세요. 아, 제가 뭐 걸려가지고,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Go go! 편집! 제가 탔어요. 탔거든요. 네, 탔어요. 노래는 좋고, 자, 사람들, 자, 왜 이렇게 무서우신지 모르겠는데, 대머리도 있고. 아, 4명 타는데 왜 3명밖에 없지? 아, 어쩔 수 없죠. 뭐, 그냥 3명으로 갈게요. 이번엔 보스를 꼭 가야 돼. 오늘은 50 보스 보기. 근데 시간이 늦어가지고 엄마가 불러가지고 끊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무서워서 뭐야, 벌써? 아, 뭐야, 머리에, 아니, 잘 안 움직여진다. 도어즈가 너무 무서워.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자, 가자, 가자. 도대체 이 집을 왜 만든 거야, 사람들은? 진짜 정신 나갔나 봄. 아, 여기는 좀 헷갈리는데. 여기에 그게 스위치가 예? 네? 없네? 없는데? 뭐야, 어디 가세요? 아, 여기 있어? 아, 언제 켰대? 자, 고! 벌써 키 가지고 왔고요. 뭐, 괴물 없겠지? 뭐야, 왜 잠깐만, 소리 들리는데? 여기 숨으면 돼? 뭐야? 오! 와, 초고수시네? 와, 여기 숨으면 안 죽는구나. 좀, 아이고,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뭐야. 저 숨어. 아닌가? 잠깐만, 여기 어디야? 그렇다면은, 여기 어디야, 근데? 편집은 안 할게요. 뭐야, 여기 길이야? 여기 길인가? 아이씨. 아, 안 보면 얘가 잡아. 오, 고맙습니다. 아, 내가 못 찾은 거네. 아, 누가 문 열어놔서. 아, 괴물. 괴물 지나갔죠. 방금 러쉬 지나갔거든요. 오, 근데 앰부시 언제 나올까요? 아, 근데 제가 말하고 있는 도중에 끊어버려서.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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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Go, go, go. 열쇠 찾읍시다. 열쇠 찾자, 열쇠 찾자. 뭐야, 그냥 가도 돼? 아, 이거 키 찾아야 돼.
가자. 고. 열쇠, 열쇠, 열쇠다, 열쇠다. 야, 꾹 눌러. 야, 뭐야. 아, 안 올라졌네. 자, 갑시다. 이게 불이 언제 깜빡이고 그럴지 몰라요. 자, 뭐야, 여기 통로네. 후, 근데 캐비넷 없는 곳이면은 진짜 완전 지옥이다. 아이, 와. 아이고, 눈 보면 죽어. 눈 보면 죽어. 그리고 제가 이제 튀어나온 그 검정색 잉크 묻은 애, 어휴, 숨어. 뭐지? 왜 아무것도 없지? 지나갔네? 지나갔네. 안 오는 줄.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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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오세요. 근데 원래 그 뭐냐, 원래 위에 전등 있는 곳에, 위에 전등 있는 곳이 와니까 깜빡, 아유, 봐서 다행이다, 이거. 막, 있어가지고, 막, 아니다. 아니다, 내가 뭔 말하고 있었지? 잠만 까먹었어요, 저. 렉 걸려. 말하다가 렉 걸린 걸 못 봤다. 이거 눈, 이거 어디지? 봐서 다행. 아, 라이터 재고 있었는데 다행이다. 아, 불빛 깜빡이었는데? 잠만. 숨자! 숨자! 숨으세요. 안 나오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원래는 빨리 소리 나고 나왔어야 되는데. 아, 여긴 없네. 여기 빨리 찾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빨리 열으세요. 빨리 열어! 자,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가자, 가자. 방송자 되고 있고. 아, 뭐야, 벌써 보스야, 나? 아, 벌써 보스야? 아, 잠만 집중해야 돼요. 잠만. 막혔는데. 진짜, 진짜, 자, 오자, 오자, 오자. 자, 이번엔 막힘없이 고고. 아, 망했다, 이씨.
망했다. 아, 나 이제 갑툭튀에 저는 갑툭튀의 면역입니다. 예, 캐리었다. 어쩔래. 예, 시크해서 죽었어요. 넘어가기. 양문 탐색했는데 없으면은 그러면은 근데 그 순간에 근데 일단 저 사람 볼게요. 과연 50층까지 갈 수 있을지. 아, 렉 걸려. 아, 렉 걸려. 일단 저는 50층까지 갈 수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근데 왜 계속 위를 보지? 과연 50으로 갈 수 있을까? 아, 멈추지 좀 마세요. 아, 저 사람도 터치가 안 되나? 아, 렉 걸려. 아, 제발 저 사람 트롤, 막 안 하고, 그거였으면 좋겠다. 꼭 50층 갔으면 좋겠다. 완전, 저 완전, 완전 믿고 있습니다. 믿을게요. 저기요, 뭐예요? 헤이, 저기요? 아니, 지금, 아니, 빨리 아, 나 진짜 어림없이 죽어버리네. 아니, 내가 말을, 하, 진짜. 진짜 포기하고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자, 화이팅! 아, 배터리 없어. 지금 엘리베이터랑 다 스킵하고 올라가고 있거든요. 예, 근데 내가 꼴찌야. 나 꼴찌야. 안 돼. 갑시다, 갑시다. 아, 이거 액자 맞추는 거다. 이거 어디에다가 놔야 돼? 아, 저건 정사각형. 아이고. 아, 잠만. 아, 다 맞췄나 보네. 아, 내가 꼴찌야. 아, 크크크. 아, 숨어. 아니, 왜 숨어? 아, 나 진짜. 아, 지금 오고 있어. 야, 빨리 숨어. 숨었다. 후, 무섭네, 무섭네. 저기요, 빨리 오세요. 아, 뭐야, 방금 문 열린 거 봤어요? 어디 다 살아남았다. 다행이다. 완전 다행이다. 아주 다행이야. 자, 계속 갑시다, 계속. 계속 가자, 계속 가자, 계속 가자, 계속. 벌써 15번 방. 가져와. 가져와, 빨리. 나 움직이기 싫어. 가져와.
응, 잘 가지고 오는구만. 자, 가자. 자, 빨리. 문 열어. 이거 전기, 그 번개 때문에 또, 번개 때문에 보였어, 이거. 순간 그냥 앞으로 가도 된다는 거지. 아, 이거 보면 안 되는 거다. 잠깐만, 뭐 넘어졌는데? 아, 이거 못 들어가. 못 들어가고, 못 들어가고. 자, 아래를 보면서 웅크리고. 아, 방금 눈 보였죠? 눈 엄청 많죠? 네, 눈, 사라졌네? 잠깐만, 뭐 오는데? 잠깐만, 뭐 오는 거 같던데. 에이, 아니겠지, 아니겠지. 아닌가, 숨어야 되나? 아, 왔네. 멀리에서 들렸어요. 멀리에서 들렸는데 아무도 안 죽었겠지, 뭐. 괜찮겠지. 역시 너무 무섭다. 예, 잘 안 움직여져. 후. 계속 갑시다. 아, 못 찍긴 했는데 홀트한테 죽었어요. 죄송해요. 아, 나 진짜. 아, 뭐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 홀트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아냐고. 정말 왜 이렇게 많아. 좀 확인할게요. 계속 확인할게요. 계속 확인, 계속 확인. 근데 슬슬 보다 보면 재미없거든요, 이거. 보다 보면 재미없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들어왔어요. 네, <laughs> 들어왔습니다. 너무 무서워요. 아, 아니, 전 무섭지 않고 질립니다. 너무 재미없습니다. 는 뻥이고 너무 무서워요. 는 뻥이에요. 아야. 그렇다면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딸랑딸랑 안녕. 100명 찍어준 사람들 정말 very very good 감사합니다. 조만간 양코마나.